다양한 풀사이즈 멀티툴 중에 가성비의 끝판왕 거버사의 서스펜션입니다. 작은 사이즈, keychain 형태 사이즈의 멀티툴도 있고요. 중간 사이즈, 포켓 사이즈의 멀티툴도 있고요. 다음과 같은 풀사이즈의 멀티툴은 다양한 기능을 가지고 있지만 주머니에 넣고 다니기는 좀 큰 사이즈라서 케이스를 이용해서 허리춤에 차고 다니는 사이즈를 말합니다. 아주 수많은 제품이 있지만 대부분 최소 5만원에서 10만원 이상을 넘어가는데 거버사의 서스펜션은 3만원대 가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35,000원에서 4만원대 가격으로 팔리고 있고요. 현지 가격은 38불입니다. 어쩌면 현지 가격보다 더 저렴하게 국내에서 판매되고 있는 그런 멀티툴 중에 하나입니다. 기본적으로 plier를 기본으로 하는 툴이고요. 다른 툴과 대동소이합니다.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지만 가성비 끝판왕인 서스펜션입니다. 제가 거버사의 멀티툴 두 가지 제품을 갖고 있는데요. 위의 제품은 MP 시리즈 중에 하나이고요. 미국 생산입니다. 서스펜션은 중국 생산으로 가격이 저렴한 그런 제품이 되겠습니다. 서스펜션의 경우에는 완성도는 좀 떨어지지만 가격 대비 충분한 기능을 가지고 있는 그런 멀티툴이 되겠습니다. 가격이 아주 저렴하고 기능이 다양한 제품을 원하시면은 거버의 서스펜션으로 시작하는 것도 아주 좋습니다. 기능을 살펴보면은 기본적으로 butterfly 형태, 180도를 꺾어서 여는 butterfly 형태의 plier를 갖고 있고요. 다른 제품과 대동소이한 롱 노즈 형태의 plier를 기본으로 갖고 있습니다. 차이점은 스프링 형태의 plier를 갖고 있는데요. 이 plier가 장점이 될 수도 있고 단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초보분들이 사용하시기에는 plier가 상당히 편합니다. 그래서 이 기능을 포함하고 있고요. plier 기능 플러스 와이어 커터를 포함하고 있고, 다른 기능들은 외부에서 바로 펴서 사용할 수 있게끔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One hand 펼침이 가능한데요. 상당히 편리한 나이프의 one hand 펼침을 포함하고 있고요. 닫을 때는 락 장치를 내려서 두 손으로 닫아줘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반대편에는 serrated 나이프가 one hand 펼침이 가능하게끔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위에 다른 기능들은 십자 드라이버, 일자 드라이버, 톱이 포함되어 있고요. 반대편에는 가위, lanyard ring, 좁은 일자 드라이버, 병따개 및 캔 오프너가 들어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고, 아쉬운 점은 다른 풀사이즈 멀티툴에 들어있는 파일, 줄 기능이 없는 겁니다. 만약에 줄 기능을 원하시면은 거버사의 서스펜션 다음 버전인 서스펜션 NXT 버전을 구매하시면 톱 기능 대신에 줄 기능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멀티툴을 하나 구매하고 싶지만 가격이 부담스럽다면 저렴한 가격대에 다양한 기능을 포함하고 있는 풀사이즈 멀티툴 거버사의 서스펜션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